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나컵의 박네입니다. 자, 오늘 세나컵 결승전을 한번 중계하기 전에 이번 주가 아니라 지난주에 제이브 각성이 출시가 되었는데 제이브 각성은 이번 세나컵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 다음 세나컵부터 적용돼서 나옵니다. 따라서 이번 세나컵까지가 아마 플라튼 방덱이 차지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난주에도 결승전을 보면 플라튼 방덱 같은 게 많이 올라오고 8강 같은 것도 보면 알겠지만 플라튼 방덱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세나컵 결승전도 과연 세나컵 방덱이 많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결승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죠. 자, 이번에도 지금 속공을 보면 알겠지만 또 플라튼 방덱이 올라왔습니다. 자, 일단 아이템을 약간씩 보도록 하죠. 일단 부분은 치명타 세팅입니다.
뭐 하고 놀까?
왜냐하면 최고 속공이 33이죠, 둘 다. 그리고
우리 세계의 부활을 도와주소서.
플라튼은 양약의 치명타, 나머지는 뭐 속공 세팅일 것 같습니다. 속공이죠.
반드시
자, 그러면 일단 세나컵은 또 역시 또 방덱 메타 다시 찾아왔는데, 물론 플라튼이 있어야, 아, 근데 여기서 또 보니까 챈슬러가 다시 귀환을 했네요. 와, 이 독한 챈슬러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챈슬러, 막막 챈슬러, 막막 챈슬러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네, 와, 엄청나네요. 네. 자, 그러면 어쨌든 또 특이한 게 아일린이 빠졌죠, 방덱에서. 자, 그럼 바로 <laughs> 챈슬러가 다시 복귀한 플라튼 방덱 한번 보도록 하죠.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챈슬러가 또 살아남은 게 신기합니다. 이게 출시한 지 벌써 1년 반이 지나가는데, 와, 진짜 이만큼 진짜 장수 캐릭터는 없습니다. 자, 일단 여기 포쿤 선수의 나타를 보면 알겠지만 보호막 세팅입니다. 거기다 지금 챈슬러가 즉사에 한번 먹어가지고 약간 불안하죠. 일단 양약 세팅 플라틴 먼저 스킬을 쓰고 서로 심판대행으로 데미지를 넣어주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즉사 면역이 약간 부족한 것 같아서 플라튼보다 차라리 플라튼을 또 때리죠, 계속. 차라리 즉사로 이렇게 챈슬러를 잡아준다면, 아, 이렇게 즉사로만 잡아준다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고정 피해든 치명타든 데미지가 하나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비까지는 좋습니다. 이제 톡 치면 부부도 죽습니다. 반사면역 없죠. 챈슬러 치면 죽어요. 챈슬러, 아, 네. 광기효과. 자, 최생님이 있는 참격으로라도 플라틴을 잡을 수가 있나요? 못 잡죠. 아직 체력이 많이 남아가지고.
아, 이게 차라리 직사로 빨리빨리 처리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이계의 빛으로 체력 1 만들고 잡는 법도 있고, 네, 방법은 맞습니다. 좀 챈슬러가 축복세라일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이 힘들겠죠. 아, 또 확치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죠. 일단 잡았습니다만 불사가 이렇게 있네요.
저항하지 않는 게 좋아.
자, 혼청루파.
모래처럼.
자, 과연 자리가 좀 안 좋죠. 차라리 플라튼이 아예 1번으로 쭉 나왔으면 그나마 탱탱한 텐데, 직사! 아, 직사가 이걸. 자, 이걸 크리스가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우측 방덱이 이길 것 같습니다. 물론 이계의 빛을 맞았다고 한들 아직 패시브가 남아있나요? 두 번 빠졌나? 방금 세 번 빠졌기 때문에 한 번 더 빠지면 잘 모르겠네요. 자, 이번에 벨리두스 빠져고 바로 불사, 육성불사죠. <laughs> 네, 끝났습니다. 육성불사면 더 이상 잡을 방법이 없죠. 네, 크리스도 바로 스킬 쓰는 게 아니라서 한번 죽었죠. 여기서 양약으로 광휘검. 일단 크리스는 잡아냈는데 아직 어둠의 속삭임이 붙어있기 때문에 아, 이게 애매하죠. 그리고 우측 선수가 체력을 못 회복시켰지, <laughs> 체력 못 했기 때문에 이득 볼 것 같은데, 아, 이게 또 심판대행. 아, 이게 딜 차이가 확실히 두 배씩 나죠. 한 번 더 때리면 고정피해가 터지는데 고맙게도 바로 때려주죠. 죽으면 게이득, 안 죽죠. 와, 이게 루 낄 때는 어떻게 고정피해라도 죽었는데 루가 없으니까 이렇게 확실히 이계비 쓸 때까지는 아무도 죽지가 않네요. 뭐 직사나 그런 거나 뭐 빼고 절대 안 죽어요, 애들이. 죽었죠. 반사로. 어우, 계속 잡는데, 아, 하필 체력 없는 애들한테 썼죠. 플라트한테 썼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 플라튼이 지금 죽을 위험이 좀 크죠. 플라튼 죽나요? 아, 살아있네. 여기서 또 반사로 아마 광탈할 것 같긴 한데, 광탈, 네, 반사.
자, 어쨌든 요즘 방덱 메타는 뭐 이게의 빛이나 즉사가 아니면 이렇게 오래 갑니다. 진짜 오래 가죠. 최생님이 그렇게 위력적인 게 아닙니다. 왜냐면 소미 때문에 챈슬러가 관통이 없다 보니까 저기 뚫리지가 않습니다. 방패가 안 뚫리죠. 자, 또 자살. 자, 이쯤 되면 서서히 결판이 다 나죠.
태워버릴 거야.
자, 이렇게 결국은 또 이걸 반사가 해냈습니다.
반드시 돌아가겠어.
네. 반사 개사기죠. 네.
승리의 등불을
자, 일단 3, 4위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 4위전. 이번엔 공덱인데, 아, 역시 방덱한테 다 탈탈탈탈 털렸죠. 자, 이번에, 당연히 속공을 가져갔는데, 일단은 벨진과 보호진영의 차이기 때문에, 확치? 아, 이거 잘못하면 위험했죠. 와. 일단 바네사가 체력이 많이 없기 때문에 요거도 지금 우측 선수가 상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자, 심판댕. 일단 관통이 없지만 플라틴이라도 잡아준다면, 아, 못 잡죠. 하지만 아직 희망이 있어요. 아, 바로 바네사 죽었죠. 희망이 없어졌습니다.
잊지 못할 고통을
자, 근데 이 게임만 아니면 확실하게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흑백 합고 바네사 잡나요?
어디 한번
바네사 죽었습니다. 벌써 속공까지 터준다면, 아, 속공은 욕심이다. 이게 위치로 플라틴 때렸어요. 거기다 바네사까지. 이렇게 되면 또 역전할 수가 있죠. 보호막까지 역수했기 때문에 괜찮은 관통기 한 개만 먼저 들어간다면 끝납니다. 자, 바로 플라틴 때려주는데, 아, 이게 갤리수스 장신구가 있기 때문에 삽니다. 아, 하지만 바로 다 죽죠. 때려줘가지고 반격으로. 자, 결국에 난동 받아주고, 근데 플라틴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부활을 안 하고 있죠. 불사 말고 다른 갤리수스 장신구 같은데 이렇게 되면 결판이 다 난 상태이기 때문에, 네, 아쉽지만 우측 플라틴 공덱이 승리할 것 같네요.
막아봐.
이게 보니까 플라틴한테 육성불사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받아내고 다 받아냅니다. 다 받아내죠. 가볍게 받아내고 구원일격.
플라튼을 다 잡았는데, 이게 버프턴 감소가, 와, 평타에 턴 감소를 넣어놔가지고 이게, 우측 선수가 이겼네요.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턴감이 없었으면 좌측 선수가 이겼는데, 와, 이걸 턴감이 해냈습니다.
지옥으로
턴감 있나요, 진짜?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와, 관통 턴감.
우리 세계의 부활을 도와주소서.
그다음 여기는 갤리두스의 고정피해, 갤리두스의 고정피해.
우리 세계의 부활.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네, 이렇다고 합니다. 네. 자, 그럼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저는 다음 달 세나컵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